구지가. 지은이 구관들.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어라. 내밀지 않으면 구워서 먹으리. 보이스멘토 문학극장 명작으로 정리한 한국문학 2000년 제1부 고대문학 제1화 고대시가 두 번째 노래 구지가.
안녕하세요. 김동현입니다. 전편에 이어 오늘도 우리의 고대 시가 중 구지가를 들어보셨는데요. 구지가는 다른 이름으로 영신군가, 영군가, 구지봉 영신가, 가락국가라고도 합니다. 수로왕 강림 기원을 주제로 하고 있는 이 시가는 주술요, 노동요, 집단가요, 집단무가입니다. 구지가의 구지는 지명을 말합니다. 즉, 구지는 산봉우리 이름인데 거북이가 엎드린 모양과 흡사해서 구지라고 불렸다 합니다. 이 구지가는 주술적인 영신의 노래로 고대인의 집단 가무에서 불려졌습니다. 가락국의 시조인 수로왕의 강림 신화에 삽입된 한역 시가로서 삼국유사에 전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임금을 내려달라는 뜻의 위압적인 노래인데요. 그럼 구지가의 그 배경 설화를 들어보시죠.
천지가 개벽한 후로 이 지방엔 아직 나라 이름도 없고 또한 왕과 신하의 칭호도 없었다. 다만 아도간, 여도간, 피도간, 오도간, 유수간, 유천간, 신천간, 오천간, 신기간 등 9 추장이 있었다. 이들이 백성을 통솔했는데 100호에 7만 5천 명이었다. 그때 사람들은 산과 들에 모여 살면서 우물을 파서 마시고 밭을 갈아서 먹었다. 후한의 세조 광무제 건무 18년 임인 3월 상사일에 그들이 사는 곳에 북쪽 구지에서 수상한 소리가 들렸다. 무리들 200~300명이 거기에 모이니 사람 소리 같기는 한데 그 모습은 보이지 않고 소리만 들렸다.
여기 누가 있느냐?
내가 있는 곳이 어디냐? 여기는 구지입니다. 하늘이 내게 명령하시길 이곳에 와서 나라를 새로 세워 임금이 되라 하셨다. 그래서 내려왔다. 너희는 이 산 꼭대기를 파고 흙을 주면서 노래하라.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어라. 내밀지 않으면 구워서 먹으리. 이렇게 노래하고 춤을 추어라. 그러면 곧 대왕을 맞이하여 매우 기뻐서 춤추게 되리라.
구관들이 그 말에 따라 마을 사람들과 함께 모두 기뻐하며 노래하고 춤추며 우러러 하늘을 바라보니 자주색 줄이 하늘로부터 드리워져 땅에 닿았다. 줄 끝을 찾아보니 붉은 단이 붙은 보자기에 금합이 쌓여 있었다. 그것을 열어보니 해처럼 둥근 황금색 알 6개가 있었다. 사람들은 놀라고 기뻐하며 함께 수없이 절했다. 그들은 그 알들을 다시 보자기에 싸가지고 아도관의 집으로 돌아와 탑 위에 안치했다. 열이틀이 지난 아침에 마을 사람들이 다시 모여 합을 열어봤더니 6개의 알이 모두 화하여 어린애가 돼 있었다. 아이들의 용모는 아주 컸으며 이내 평상에 앉았다. 사람들이 모두 엎드려 절하고 극진히 공경했다. 그달 보름날 왕위에 올랐다. 세상에 처음 나타났다고 해 그 이름을 수로라 했다. 나라 이름을 대가락이라 하고 또 가야국이라고도 했으니 곧 6 가야국 중에 하나이다. 나머지 5 사람들도 각각 5 가야국의 임금이 됐다.
네, 바로 이 구지가는 가락국 건국 신화의 가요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고대의 각 부족국가엔 그 나라 건국의 과정을 신화로 전하는 설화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설화에 따르는 가요가 있는 것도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가락, 즉 가야의 건국 신화입니다. 이 신화는 우리나라의 기록으로는 가장 오래된 것입니다. 삼국유사에 수록되어 있는 이 신화는 원래 고려문정 29년에 금관, 지금의 김해죠. 그 금관의 관리였던 어느 문인이 기록한 것을 그대로 옮겨 실었다고 합니다.
이 신화는 가락국의 시조인 수로왕의 개국전설에서 시작해서 이후 내리 9대에 걸친 사적을 간단히 적은 것입니다. 원시 부족국가의 출현 과정과 더불어 권력 개념을 말해주고 있고 설화 속에 나오는 노래는 고대 가요의 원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가요에 의해 옛사람들이 노래를 신령과 교감하는 수단으로 사용한 종교 생활의 한 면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또한 구지가는 8세기 초인 신라 성도광 때 일곱 한자어로 지어진 칠언 한역시 해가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해가는 물의 신이 수로부인을 납치해가자 그 석방을 위해서 무리들이 부른 노래로 삼국유사의 향가인 헌화가와 함께 전하고 있습니다. 그 노래는 다음과 같습니다. 거북아, 거북아, 수로부인을 내놓아라. 유부녀를 약탈한 죄 너무 크도다. 네가 만일 부인을 내놓지 않으면 그물로 너를 잡아 구워 먹으리. 보이스멘토 문학극장 명작으로 정리한 한국문학 2000년 제1부 고대문학 제1화 고대시가 두 번째 노래 구지가. 출연 박연찬, 이청열, 문동현, 신영민, 해설 박연진, 기술 윤지수, 기획제작 보이스멘토 성우와 수락원, 구성 손종환, 연출 문관일, 진행의 김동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